채널의 귀중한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오늘도 활기찬 하루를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가수 황영웅님에 관한 특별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하려 합니다. 황영웅님께서 KBS 아침마당에 출연하여 그간 들을 수 없었던 솔직한 마음과 이야기들을 공유했습니다. 무반주 라이브부터 방송 비하인드까지 모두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황영웅님은 트로트에 도전하겠다는 결심은 저에게 큰 도전이었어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거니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해외에서 자랐고 프랭크 시나트라 같은 세계적인 가수들을 존경했지만 한국의 트로트는 우리 문화가 가장 많이 담겨져 있는 음악이라고 생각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황영웅님은 또한 트로트는 제게 처음이었지만 우리는 배움의 연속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잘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실제로 라이브로 듣는 것이 음원으로 듣는 것보다 더 큰 경험이 되더라고요 라며 자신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방송에서 황영웅님은 다른 출연자들과의 상호작용과 경쟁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경쟁자들로부터 장점을 흡수한다는 것은 보통 노력이 아니에요. 결국에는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 위해 화음과 색깔을 다르게 넣는 것이죠라고 말하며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과 전문성을 드러냈습니다. 황영웅님의 이야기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도전하는 예술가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음악을 통한 삶의 아름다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영웅님의 더 많은 활약을 기대하며 다음 소식에서 더욱 풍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